정상적인 국가라면 나라를 위해 공을 세운 공신들과 그들의 후손들에게 많은 혜택을 선사하고 우대하는 것을 당연시 여깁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해야 수많은 사람들이 국가에 대한 소속감을 가질 것이고 국가의 위기가 닥쳐왔을 때 목숨을 바쳐 싸울 것이므로 어찌 보면 국가의 존속을 위해 필요한 일이라고 봐도 되겠습니다. 삼국지 시대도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조조는 전의가 자신을 지키기 위해 분투하다 죽자 눈물을 흘리고 직접 곡까지 하며 그의 장례를 주관했고 그의 아들인 전만을 낭중으로 임명하였으며 훗날 전의의 무덤이 있는 양읍을 지날 때마다 매번 빼먹지 않고 제사를 지내줍니다. 이처럼 조조를 포함해 삼국지에서 끝까지 살아남은 군주들의 면면을 보면 자신을 위해 헌신한 신하들에게 그 이상의 대우를 해준 인물들이었으니 그 기조를 이어받은 위처고 세 국가들은 공신들과 그들의 후손들을 잘 챙겼습니다. 그러나 모든 공신의 후손들이 안정적이고 행복한 삶을 살았던 것은 아닙니다. 이외적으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한 공신의 후손들도 있는데 오늘은 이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허저는 조조가 위험에 처할 때마다 그를 무사히 지켜낸 호위무사이자 용장이었습니다. 그래서 허저가 죽었을 때 위나라 조정에서는 그에게 장우라는 시호를 내리는 크나큰 영광을 하사했고 황제인 조예가 직접 허저의 충효를 기리며 허저의 자손 2명에게 관내후의 작위를 내렸으니 이처럼 위나라는 공신의 후손들을 우대했습니다. 그리고 허저의 아들인 허위도 부친인 허저처럼 장수로 활동했는데 그는 종회가 촉을 토벌하기 위해 대군을 일으켰을 때 종군하게 됩니다. 이때 당시 종회는 10만여 명의 군대를 나누어 야곡과 낙곡으로 진격했는데 지형이 매우 험난하였기에 허위에게 명을 내려 먼저 가서 길을 닦도록 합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허위가 길을 닦은 뒤에 종회가 말을 타고 이동하다가 길에 구멍이 나서 말의 다리가 빠지는 사고가 발생합니다. 따라서 허위는 지휘관인 종회의 명을 제대로 이행하지 못했기에 당연히 처벌을 받아야 했으나 종회는 형벌을 과도하게 적용하여 허위의 목을 베어버립니다. 이와 같이 허위는 허저라는 공신의 자제였음에도 단 한 번의 실수로 죄를 면하지 못하고 목이 날아갔기에 종회 휘하의 모든 군대가 이 소식을 듣고는 놀라고 두려워했다고 하니 아마도 종회는 허위를 장병들의 기강을 엄격하게 다스리기 위한 본보기이자 희생양으로 삼은 것 같습니다. 포신은 조조가 처음 거병했을 때부터 그를 도왔던 인물로 조조가 서영과 전투를 치를 때도 함께하다가 부상을 입었으며 나중에 조조가 연주를 차지할 때도 큰 도움을 주었으니 사실상 조조군 초창기 멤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그는 조조가 황건적들에게 포위당해 위험에 처하자 목숨을 걸고 싸워 조조가 포위망을 뚫고 탈출할 수 있도록 해준 뒤 자신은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조조는 포신을 위해 곡을 하고 장례를 치러준 뒤 이를 잊지 않고 있다가 건안 17년에 포신의 공을 추가해 기록하고 포신의 아들인 포훈을 승상연으로 임명합니다. 위서에 따르면 포훈은 청백하고 높은 절개로 세상에 이름이 알려졌다고 하니 그는 공신의 후손이라는 후광만으로 관직에 오른 것은 아니었습니다. 건안 22년에 조조가 조비를 태자로 세우며 포훈을 중소자로 임명해 조비를 수행하게 한 것만 봐도 그의 재능이 뛰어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후 포훈은 황문시랑으로 자리를 옮겼고 그 다음에는 위군의 서부두위에 임명되었는데 당시 조비의 아내인 곽부인의 아우가 곡주현의 관리로 있으면서 관포를 강탈했기에 포훈에게 체포되는 일이 발생합니다. 그리하여 이 사실을 알게 된 조비가 포훈에게 수차례 직접 글을 써서 자신의 처남을 용서해달라고 했는데 일반적인 신하였더라면 태자인 조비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하고 어쩔 수 없이 그를 풀어줬겠지만 포훈은 법에 따라 공개 장소에서 곽부인의 아우를 참수하고 그 시신을 길거리에 버려버립니다. 일찍이 조비는 포훈이 동궁에 있을 때도 정도를 지키고 굽히지 않아 마음에 들지 않았었는데 이번에도 자신이 직접 편지까지 써가며 부탁을 했건만 자신을 무시하고 자신의 처남을 비참하게 죽여버렸기에 조비는 포훈을 더욱 원망하게 됩니다. 결국 조비는 포훈의 꼬투리를 잡기 위해 눈에 불을 켜고 뒤지다가 위군의 경계에서 휴가를 간 병사가 치안을 어긴 것을 포착했고 이를 담당 관리에게 알려 포훈이 면직되게 만듭니다. 오랜 시간이 지난 뒤 포훈은 시호사로 다시 복귀했는데 웃긴 것은 조비는 포훈을 싫어했으면서도 황초 원년에 부친인 조조가 죽고 왕위에 오르게 되자 포훈을 시중으로 삼습니다. 그리고 포훈도 조비가 자신을 싫어하는 것을 알았으나 책무를 다하기 위해 조비 옆에 딱 붙어서 끊임없이 조언을 했는데 그는 항상 조비에게 오늘날 중요한 것은 오직 군대와 농사에 있으니 백성을 너그럽게 대하고 인자하게 돌보십시오. 정자와 동사는 마땅히 뒤로 미루셔야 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조비가 부친인 조조의 상중에 사냥을 나가는 미친 짓을 저지르자 포훈은 곧바로 달려와 조비의 수레를 멈추게 한 뒤 상소를 올려 어찌하여 양암중에 있으면서 말을 타고 질주를 하려 하십니까? 신이 죽음을 무릅쓰고 아뢰니 바라건대 폐하께서는 이를 살피시옵소서 라고 절절하게 간언합니다. 하지만 조비는 직접 포훈의 표를 찢어버리고는 사냥을 하러 갔는데 가는 길에 잠시 머물며 휴식을 취하다가 곁에 있던 신하들에게 사냥하는 것의 즐거움이 팔음과 비교하면 어떠하오? 라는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시중 유엽이 사냥을 하는 것이 음악을 하는 것보다 낫습니다. 라고 대답하며 조비에게 편승해 아부를 했는데 포훈은 또 언제 따라왔는지 유엽의 발언을 강도 높게 비판하면서 조비에게 유엽은 간사하게 아첨을 하며 충성스럽지 못하고 폐하의 지나친 농담에 비위를 맞추며 순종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양구고가 천대에서 아첨을 하였는데 유엽의 말이 그렇습니다. 청하건대 유사에게 죄를 심의하도록 하여 황묘를 깨끗이 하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조비는 포은의 계속된 잔소리에 질려버렸는지 불쾌한 얼굴빛을 드러내며 화를 내다가 마침내 사냥을 파하고 돌아왔으므로 포은은 자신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조비도 가만히 있지 않고 포은을 우중랑장으로 임명한 뒤 밖으로 내보냈기에 포은은 더 이상 조비에게 잔소리를 할 수 없게 됩니다. 이렇게 포은과 조비의 인연은 끝이 난 것 같았으나 황초 4년에 상서령 진군과 복야 사마의가 포훈을 어사중승으로 천거했고 조비는 거부할 명분이 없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포훈을 다시 등용합니다. 그리고 포훈은 자신의 책무에 따라 관리들을 엄격하게 감찰했으므로 모든 벼슬아치가 포훈을 무서워하고 두려워했으며 조정 내에서 숙연해하지 않는 사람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황초 6년 가을 조비가 오를 또다시 정벌하고자 하여 여러 신하들과 크게 논의를 했는데 포훈은 면전에서 조비에게 나라의 군대가 여러 차례 정벌에 나섰으나 아직 승리를 거두지 못한 것은 아마도 오와 촉이 입술과 이처럼 서로를 의지하고 있으며 험한 산지와 강에 기대어 함락시키기 어려운 형세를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난해에 용주가 물 위를 떠돌다가 남쪽 언덕에서 멀어져 성궁이 위험에 처하시어 신하들은 간이 떨어질 뻔했습니다. 이 당시 종묘가 거의 뒤집어 엎어짐에 이르렀으니 이를 백세의 경계로 삼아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또 병사들을 수고롭게 해 먼 곳을 엄습하도록 하면 나날이 천금을 소비하여 중원의 재물이 헛되이 소모될 것이고 교활한 적들이 폐하의 위엄을 업신여길 것이므로 신이 생각컨대 오를 정벌하는 것은 불가합니다. 라고 말하며 오정벌을 반대합니다. 조비는 오를 정벌하는 일에 광적으로 집착하고 있었으므로 안 그래도 마음에 들지 않았던 포훈이 대놓고 반대를 하자 매우 분노하며 그를 어사중승의 속관인 시서지법으로 좌천시킵니다. 조비는 오정벌을 강행했으나 결국 아무런 성과도 거두지 못했고 수춘에서 돌아온 뒤 진류군의 경계에 머무릅니다. 그래서 진류 태수 손홍이 조비를 알현하러 왔고 나가는 길에 포훈을 만나러 갔는데 당시 군영과 보루가 아직 완성되지 않아 단지 표지판만이 세워져 있었기에 길을 착각한 손홍은 잘못된 길로 이동을 했고 이로 인해 군영 영사 유효가 손홍을 체포한 다음 신문하려 했으나 포훈은 아직 보루가 완성되지 않아 생긴 일로 치부하며 손홍을 풀어주게 하고는 죄를 들추어내는 것을 그만두라고 명합니다. 그런데 이후 군대가 낙양으로 돌아온 뒤 유효가 죄를 짓게 되었고 이에 포훈이 유효를 파면할 것을 상주하자 유효도 포훈이 사사로이 손홍을 풀어준 일을 몰래 조비에게 알립니다. 그러자 조비는 기다렸다는 듯이 조서를 내려 포훈은 사슴을 가리켜 말이라고 했으니 체포하여 정위에게 넘기도록 하라 라고 명합니다. 그리하여 정위에서 법률에 근거하여 죄를 심의한 다음 적합한 형벌은 징역 5년입니다 라고 주장했고, 상관이 이를 논박하며 법률에 따르면 벌금 2근입니다 라고 했는데, 조비는 이 이야기를 듣고는 매우 분노하며 포훈은 목숨을 부지할 권리가 없는데 너희 등이 감히 풀어주려 하느냐. 상관 이하 관리들을 체포해 자간에게 넘겨 마땅히 한 곳에 가두도록 하라 라고 말한 뒤 독단적으로 이를 처리하려 합니다. 이로 인해 태위 종유, 사도 화음, 진군 대장군 진군, 시중 신비, 상서 위진, 수정위 고유 등이 함께 포훈의 부친인 포신은 태조를 구한 공이 있습니다 라는 표를 올려 포훈의 죄를 용서해 주길 구했으나 조비는 결국 포훈을 죽여버립니다. 포훈은 평소에 집에서 품행을 닦으며 청렴을 행했으므로 죽었을 때 집에 남아있는 재산이 없었다고 하며 그가 죽은 지 20일 뒤에 조비가 눈을 감았기에 모두가 포훈의 죽음을 한탄했습니다. 유협은 황족 출신이면서도 조조에게 협력했고 수많은 조언과 계책을 제안한 공을 세워 한나라가 멸망한 뒤에도 위나라에서 중용받은 인물입니다. 그리고 그는 앞서 포훈의 일화에서 조비에게 아부하는 모습으로 등장했는데 그것이 바로 한나라 황족 출신이 위나라에서 배척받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이후 유협은 죽은 뒤 경우라는 시호를 받았고 아들 유우가 그의 후사를 이었는데 유협의 아들 중에서 특출난 모습을 보인 건 바로 막내 아들인 유도였습니다. 왕필전에 따르면 유도는 자유자재로 거침없이 논하는 걸 좋아해 당대 사람들의 찬양을 받았다고 하며 부자에서도 명성이 뛰어나고 대단히 뛰어난 언변을 가져 조상 일파인 등량의 무리들이 유도를 은나라의 명재상인 이윤과 주나라의 명재상인 여상과 비교하며 칭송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도는 부친인 유협처럼 권력과 결탁하는 능력이 뛰어났는지 조상 일파와 가깝게 지냈음에도 불구하고 조상 일파가 몰락할 때 해를 입지 않았고 이전부터 사마 가문과도 친밀하게 지냈는지 사마 가문이 권력을 잡자 사마의의 장남인 사마사의 측근이 됩니다. 그러나 사마사는 유도가 조상 일파와 가깝게 지낸 과거 때문에 그를 의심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데 간보의 징기에 따르면 관구검이 조상 일파와 가깝게 지냈던 하후현과 이풍이 죽임을 당한 일로 난을 일으켰을 때 사마사가 유도에게 이와 관련된 질문을 하자 유도는 제대로 된 답변을 하지 못하고 우물쭈물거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언변이 뛰어난 것으로 유명했던 유도가 사마사의 질문에 제대로 된 답변을 하지 못했던 것을 보면 아마도 사마사는 유도에게 조상 일파와 가깝게 지낸 사람들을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와 같은 유도 입장에서 매우 곤란한 질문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사마사는 유도가 답변을 하지 못한 것에 분노하며 경은 평생 나와 더불어 천하의 일을 논의했는데 오늘날에 이르러서는 다시 더 이상 노력하지 않는 것이요 라고 말한 뒤 그를 평원 태수의 자리로 쫓아냈고 나중에 뒤쫓아가서 유도를 죽여버렸다고 하는데, 솔직히 사마사가 또라이도 아니고 측근이 자신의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한번 하지 못했다고 죽여버리는 짓을 저질렀겠습니까? 아마 유도는 조상 일파와 가깝게 지냈다는 약점으로 인해 관구검이 반란을 일으켰을 때 사마사에게 속가내기를 당했을 확률이 높습니다. 만총은 문무를 겸비한 명장으로 원칙을 지키는 모습을 보여주어 조조에게 중용되었고 훗날 오나라 황제 손권의 끊임없는 침공을 성공적으로 막아냈습니다. 그리고 만총도 죽은 뒤 경우라는 시호를 받았고 아들인 만위가 뒤를 이었는데 만위의 관직도 위위에 이르렀습니다. 또한 만총의 딸이 사마의의 아들인 사마간과 혼인을 하여 사마 가문과 인척 관계로 이어졌기에 만총의 가문은 승승장구할 일만 남았으니 실제로 만총의 손자이자 만위의 아들인 만장무는 24살의 나이에 대장군 연에 임명됩니다. 위진세호에 따르면 위나라 황제 조모가 시해당하는 사건이 터져 사마소가 여러 대신들을 조정으로 불러들였을 때 만장무는 대장군 연으로서 왕궁의 정문 옆에 있는 액문을 지키고 있었는데 때마침 사마간이 왕궁에 도착하여 지름길인 액문으로 들어가려 했습니다. 그러자 만장무가 사마간에게 이 문이 가깝고 공께서 또 오셨으나 이 문을 통해 들어간 사람이 없으니 동액문으로 가는 것이 옳습니다 라고 말하며 원칙을 지키려 하자 사마간은 할 수 없이 만장무의 말을 따릅니다. 그래서 사마간은 조정에 뒤늦게 들어왔고 이에 사마소가 왜 이리 늦게 왔냐고 묻자 사마간은 만장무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게다가 창군 왕선 또한 사마간처럼 액문을 이용하지 못했기에 만장무에게 원한을 품었고 그는 사마소의 측근을 통해 사마소에게 만장무가 문을 닫고 사람을 들이지 않았으므로 마땅히 신문하고 탄핵해야 한다고 일러 바쳤기에 만장무는 사마소에게 찍히게 됩니다. 이후 수춘의 전투 때 만위와 만장무는 사마소를 수행하여 호연에 이르렀으나 만위는 질병 때문에 더 이상 나아가지 못했고 만장무는 사마소를 따라갔으나 부친인 만위의 병이 걱정되었기에 사마소에게 돌아가길 청했습니다. 그런데 사마소는 앞선 일로 만장무를 나쁘게 여기고 있었기 때문에 그가 자신을 수행하지 않고 부친에게 돌아가려 한 것을 두고 자신을 무시했다고 판단해 버립니다. 그리하여 사마소는 사람을 시켜 만장무를 체포해 몽둥이로 때려 고문해 죽였고 만위는 면직시켜 평민으로 만들어버립니다. 공신인 만총은 원칙을 지킴으로써 명성을 얻고 위나라에서 크게 기용되었지만 후손인 만장무는 원칙을 지키다가 망하게 되었으니 참 아이러니한 일입니다.
참고로 위진세어에서 언급된 수춘의 전투가 제갈탄의 난을 뜻하는 거라면 위진세어의 기록 자체는 허무맹랑한 소리가 되어버리는데, 왜냐하면 제갈탄의 난이 일어난 뒤에 종호가 시해를 당함으로 말의 앞뒤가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한 공신의 후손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흥미로우셨나요? 원래라면 오나라 출신 인물들도 함께 소개하려 했으나 내용이 너무 길어져서 우선 위나라 출신 인물들만 다뤄보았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휴먼님들께 감사드립니다.